안녕하세요. 제주도 전문 부동산 채널 올레길티비입니다. 오늘은 제주도에서도 자연환경이 아름다운 제주시 구좌읍 종달리에 다녀왔습니다. 조용한 숲세권의 아담한 세컨하우스를 계획하신다면 오늘 매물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매물은 왕복 이 차선 도로에서 약 오십 미터 거리로 접근성이 좋은 편이었고요. 제주국제공항까지 사십삼 킬로미터로 차량 약 한 시간 십 분 거리며 버스 정류장 도보 오 분, 하나로마트 차량 십 분, 각종 편의시설이 밀집한 세화해수욕장까지 차량 팔 분 거리입니다. 해당 토지의 전체적인 경계 모습 확인 후 현장 영상으로 기본 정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토지와 접하고 있는 도로폭은 약 사 미터로 차량 진입 여유롭게 가능하시고요. 토지 경계에는 돌담이 시공되어 있고 별도의 토목공사는 필요 없을 듯한 모습입니다. 기반시설은 전기 상수도가 매립되어 있고요. 지목은 현재 전으로 되어 있지만 건축 허가를 받아 전용 비용까지 납부된 나대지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듯합니다. 토지의 면적은 이백사십칠 제곱미터, 약 칠십오 평이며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외지인 및 법인도 취득 가능한 토지로 아담한 세컨하우스 부지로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제주시 구좌읍 종달리에 위치한 반듯한 토지 매매 소식 전해드렸고요. 다시 한번 오늘 토지의 전체적인 기본정보 및 매매 가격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매물에 대한 자세한 내용 및 현장 답사는 화면 우측 상단의 번호로 유선문의 부탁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 더 다양한 제주도 매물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제주도 전문 부동산 채널 올레길티비였습니다.